안녕하십니까, 대박농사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특이하게 구독자분들께서 요청을 하신 국내 드론 기업인 에이에프아이사의 사십 미터급 드론인 에이에프엑스 사십에 대해서 리뷰를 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에이에프아이사는 초대형 드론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회사입니다. 어, 지난 이천 년 디제이아이보다 먼저 이십 미터급, 삼십 미터급 드론을 개발해서 상용화하였으며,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파생 모델인 사십 미터급 드론인 에이에프 오십일을 판매하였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기존의 프레임과 전혀 다른 방식의 사십 미터급 드론인 에이에프엑스 사십을 출시했습니다. 기존의 에이에프아이의 이십 미터급, 삼십 미터급 드론은 그 당시 십 미터에서 십육 미터급 드론들이 주력으로 판매되는 시기였는데요. 에이에프아이사의 제품이 출시되면서 압도적인 payload와 프레임 내구성, 그리고 분사량, 그리고 안정적인 비행 성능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신제품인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경우 놀랍도록 안정적인 비행 성능과 사십 킬로그램의 payload 성능, 에이에프아이사의 아이덴티티인 내구성 높은 프레임의 외관의 디자인까지 완성도 높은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공체 중량이 삼십 킬로그램 초중반대로 경쟁사 대비 오 킬로그램 이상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저도 굉장히 인상 깊게 보고 있었는데요. 제가 만나본 구매자분들이나 아니면 구매 출고를 대기하고 계신 분들의 공통적인 의견들이 몇 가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국내 기업에서도 이렇게 수준 높은 드론을 만들 수 있는지 처음 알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두 번째는 압도적인 비행 성능과 농기계에 맞게 설계된 사용자 편의성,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디자인이 정말 잘 빠졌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십 미터급 드론이지만, 어, 중국산 완제품 대비했을 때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가격을 말씀드리면 에이에프엑스 사십 드론 본체, 모니터 일체형인 에이치 십이 조종기, 수직 블레이드 타입의 칠십 미터 입체 살포기, 십사 셀 이만 팔천 밀리암페어 퀵 차징 배터리 네 조, 그리고 팔 포트 충전이 가능한 유 파이브 플러스 충전기까지 다 해서 이천만 원 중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국내 드론의 수준을 높인 에이에프엑스 사십 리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리뷰 순서입니다. 첫 번째 X-Frame 시스템, 두 번째 X-Power 모터, 세 번째 엑스에프씨 알티케이 라이다 시스템, 네 번째 비행 성능과 작업 능력, 마지막 다섯 번째 AFI 스프레이 스프레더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X-Frame 시스템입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에이에프사의 농업용 드론은 튼튼한 걸로면 둘째가라면 서럽다고 할 만큼 프레임의 내구도에서 월등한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실제로 이 년 전 제가 직접 현장에서 목격한 전봇대에 정면으로 충돌하고도 프롭만 두 개만 교체하고 다시 작업하는 모습은 그 당시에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이번 신형 X 시리즈의 경우에도 그런 무식한 단단함이 녹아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특허받은 AFI 주식회사의 프레임 기술이 적용된 새로운 X프레임은 티 칠백 등급의 카본 두랄루민 조합으로 드론 무게만 봤을 때 약 삼십 킬로그램으로 주로 카본 플라스틱과 육천 번대 알루미늄 합금으로 구성된 사십 리터급의 동급 드론들보다 약 십 킬로그램 정도 가볍고 튼튼합니다.
원래가 대형 드론 전문 회사인 에이에프아이사의 특허받은 진동 억제 기술이 적용된 X프레임은
추력 손실을 최소로 억제하여 보다 긴 비행시간과 정밀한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도 이 드론을 처음 봤을 때 지페이의 피백이 떠올랐는데요. 어, 휠베이스의 크기 차이, 그리고 폴딩 지원 유무,
프레임 재질 및 구성,
후진 분사 지원 유무, 장착된 배터리의 개수 등 많은 차이점이 있었으며 두 기체의 형상은 유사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기체라고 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이중 lock 방식의 원터치 폴딩을 지원하는데 접이식 원터치 폴딩에 비해 편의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카본 arm의 고정과 진동 방지 측면에서 우수한 점이 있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을 펼쳤을 때는 가로는 이천육백육십 밀리미터, 세로는 이천육백구십 밀리미터입니다. 휠베이스, 즉 모터 축간거리는 가로는 천사백삼십 밀리미터, 앞뒤 모터 축간거리는 천사백사십 밀리미터입니다. Unfolding 시에도 prop을 안쪽으로 접기만 하면 드론이 일 톤 트럭 적재함 밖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폴딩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일 톤 트럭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음, 폴딩했을 경우 가로 구백 밀리미터, 세로 천 밀리미터로 중형 에스유브이 뒤트렁크에 들어갈 만큼 부피를 삼십칠 퍼센트까지 줄여줍니다. 최근에 비료나 입제 작업을 위해서 농업용 드론을 많이 구매하시려고 하는데요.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퀵 리무버 시스템을 적용하여 간편하게 액상 살포기와 비료 살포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비료 살포기에 대해서는 추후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 오십육 등급의 방수 기능이 적용되어
방제 후 손쉽게 청소가 가능하며 비료에 의한 부식이나 파손에 대한 대비가 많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full face cover의 경우 일반 에이비에스 커버가 아니라 항공용 캐리어 등을 제작하는 소재인 피씨 에이비에스 합성 커버로 기존 플라스틱 커버 대비 약 삼십 배 정도 높은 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며 충격에도 강해서 사용 시 부식으로 인한 파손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펌프부의 경우에도 커넥터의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투명 형태의 full face cover가 부착되어 있어 살포부의 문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농업용 드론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호응이 좋았던 부분인데요. 확장형 배터리 트레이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배터리를 에이에프엑스 사십에도 사용하실 수 있게 지원한다고 합니다. 신규 구매하시는 분들은 물론 기존 유저들까지 생각하는 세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엑스파워 모터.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칠천삼백오십 와트의 파워 모터에 사십팔 인치 카본 fiber prop을 사용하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 케이스인데요. 최대 추력 백사십 킬로그램의 모터 세팅으로 출력에는 다소 여유가 있는 편이며 사십팔 인치 rear carbon fiber prop의 조합은 큰 동체 크기에도 비교적 조용하며 휠 베이스가 무려 천사백사십 밀리미터로 매우 넓어서 안정적인 비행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쿼드 타입의 특징을 잘 살린 구조로 하향풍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살포폭이 십이에서 십오 미터 이상으로 확보되어 방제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으며 배터리를 포함한 자체 무게 사십 킬로그램에 사십 리터를 로딩해도 비교적 여유 있는 출력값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엑스에프씨 알티케이 라이다 시스템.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브이알에스 방식의 네트워크 알티케이와 에이에프아이사의 고성능 에프씨의 조합으로 최대 마흔세 개의 위성을 관측하여 정밀한 위치 보정이 가능하여 오차범위 십 센티미터 이내의 정밀 positioning hold를 지원하며 hovering이나 착륙 시에도 굉장히 안정적인 비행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auto direction angle 세팅으로 자동으로 heading 방향을 잡아주어 자를 대고 앞으로 이동하는 것 같은 직진성과 방향성이 기존의 드론들과는 분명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조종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라운드 시스템은 정말 편리하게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요. 고도, 스로틀, 분사량 등 비행 중 조종자가 확인하고 싶어하는 보조 기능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며 디스플레이 상에서 보다 쉽게 확인이 가능하여 편의성을 증대하였습니다. 삼 점 칠 버전의 그라운드 시스템의 한글화는 상당히 완벽한 수준으로 세팅되어 있으며 음성 지원 역시 정확하고 이질감 없는 수준으로 지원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 전후방 장애물 라이다를 옵션으로 장착하면 장애물 회피 기능 및 능동형 attitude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비행 성능과 작업 능력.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권장 payload 팔십일 킬로그램에 최대 추력이 백사십 킬로그램일 정도로 모터 파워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약재를 한 이십 리터만 넣고 비행하면 빈기체로 비행할 때와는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출력에 여유가 있는 편이었으며 사십 미터 full payload 상태에서도 힘이 딸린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농업용 드론에서 payload 성능은 곧 작업 성능과 직결되고 여유 있는 출력은 비행 안전성과 연관되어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기체의 무게와 모터 출력 및 추력, 그리고 세부 스펙을 확인해 봐도 국내에 등록된 드론 중에서는 가장 high spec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운전 결과 개인적인 의견으로도 국내에 등록된 일종 드론들 중에서는 최상위권의 비행 성능을 확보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사십팔 인치 carbon fiber prop을 적용하였습니다. 최근에 개발되는 드론들의 경우 카본 플라스틱 prop으로 많이들 장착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prop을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작사에 문의해본 결과 추력 확보와 사고 시에도 prop의 이탈을 방지하여 기체의 파손 방지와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real carbon으로 제작된 prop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십사 셀 quick charging 이만 팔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한 개를 장착하며 비행시간은 공기체 기준 이십 분이고 사십 미터 payload 시 육 분으로 디제이아이사의 티 사십 모델과 대등한 것으로 판단되며 사십 미터 살포할 경우 일 회, 이십 미터 살포 시 이 회에서 삼 회는 충분히 살포할 수 있는 작업 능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물론 그 이상의 작업도 가능하지만 이는 작업자의 스킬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보수적인 작업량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배터리 시스템의 경우 기존 유저분들을 위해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배터리도 사용할 수 있도록 확장형 커넥터를 제공한다고 하니 드론을 운영하시던 유저분들의 경우에도 기존 배터리 모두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AFI 스프레이 spread 시스템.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경우 더블 전자식 유량계의 적용으로 정밀한 방제를 지원하며 분당 최대 십 미터를 살포할 수 있는 dual 펌프 모터와 네 개의 원심 노즐 장착으로 포웨이의 원심 노즐을 동시에 개방 시에는 정말 엄청난 분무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 제작되는 사 세대 농업용 드론의 경우 원심 노즐의 활용이 많은 편인데요. 원심 노즐의 경우 항공방제 시장에서 지페이가 최초 도입하면서 일부 메이커에서 적용하며 보급되었는데요. 초창기만 하더라도 고회전 알피엠을 활용하는 특성상 잦은 고장으로 장점보다는 단점이 커서, 어, 시장에서 퇴출 분위기가 있었지만, 모터 기술의 발달과 시장 선도 기업인 디지아이에서 원심 노즐을 채택함에 따라 다시 시장의 분위기는 원심 노즐로 가고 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원심 노즐의 가장 큰 특징은 액적 크기의 조절입니다. 분사되는 액적의 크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작물이나 방제 환경에 맞춰 즉각적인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며, 특히 정밀한 노즐 청소가 필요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 좋은 것 같은 원심 노즐도 큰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원심 노즐 사용 시 비행 방향에 따라 발생하는 와류에 의해 약제가 기체로 올라타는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디지아이와 지페이는 왜 후진 분사를 지원하지 않는지, 그리고 국내 딜러분들이 후진 분사를 프로그램상에서 풀 수 있다고 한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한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간단하게 말해서 원심 노즐의 경우 후진 살포 시 약제가 비행 중 드론 위로 올라타는 문제가 발생하고 드론의 안전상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뭐 이러한 이유로 제작사에서 후진 살포를 지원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원심 노즐을 적용한 디지아이와 지피에이의 경우 후진 분사를 지원하고 있지 않지만, 특이하게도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후진 분사를 지원하고 있는데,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경우 비교적 넓은 휠베이스와 와류 저감 설계로 상대적으로 드론 위로 올라타는 양이 확연히 적을 뿐더러 듀얼 펌프 기능의 활성 시 전진 시 후방에서만 약제가 나오고 후진 시 전방에서만 약제가 살포되어 약제의 올라탐을 근본적으로 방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더블 펌프 모터는 디지아이와 이에프티에서 채택하고 있는 임펠라형 펌프 모터와 달리 다이아후렘 방식의 펌프 모터를 적용하여 원심 노즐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압력식 노즐도 편리하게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임펠라형 펌프의 경우 작동 시 라인의 압력이 잡히지 않아서 일반 압력식 노즐의 사용이 불가능한데, 엑스 사십의 경우 전용 노즐대를 제공한다고 하니 취향에 맞게 노즐의 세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에이에프사의 아이덴티티 중 하나인 넓은 투입구는 이번 기체에서도 역시 적용되어 있는데요. 백육십 밀리미터의 two-way 광폭 투입구는 굉장히 편리하게 약제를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대형 드론에서 주로 발생하는 floating 증상, 즉 약제가 벽을 때리면서 흔들리는 증상 역시 특허받은 기술로 완벽히 제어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스프레더 시스템은 기존에 많이 보시던 드론들과는 다릅니다. 파종기 교체는 버클 네 개와 펌프라인 전원 커넥터를 제거하여 드론 기체와 살포부를 통째로 교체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살포통의 크기는 무려 칠십 밀리미터로 비료 두 포가 무리 없이 들어가고 탱크 플로우의 경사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특히 스크류식 공급 방식은 토출량을 상당히 정밀하게 제어해주고, 수직 블레이드 타입의 살포기는 원형식 회전 살포기 대비 상당히 균일한 살포를 지원할 것으로 판단되며 블레이드의 구조 형태상 파종에 최적화된 형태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비료의 경우 최대 사십 킬로그램를 한 번에 살포할 수 있으며 한 포씩 작업했을 경우 최대 여덟 포에서 열 포까지 배터리 한 개로 작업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벼운 씨앗이나 농약의 경우 살포폭과 토출량을 조절하는 데 상당히 곤란할 것으로 판단되며 이 부분은 분명 개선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몇 안되는 드론을 제작하는 회사 중에 하나인 에이에프아이사의 엑스 사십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국내에 몇 안되는 드론 제작사 분들에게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런 드론을 개발한 것에 대해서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현존하는 농업용 드론들 중에서는 최상위급에 포지셔닝 되는 기체라고 판단됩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보면 장점 세 가지. 첫 번째, 사십 미터급 payload, 그런데 가볍기까지. 농업에서 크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유리합니다. 높은 작업 능력을 갖추고 눈으로 확인되는 퍼포먼스는 어마어마합니다. 면적 대비 살포 물량을 늘리면 라큐는 줄어들고 라큐는 올라갑니다. 넓은 살포폭은 작업 효율을 증대시키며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생각보다 가벼운 무게는 이 인 작업 시 부담이 없습니다. 엄청난 크기와 압도적인 포스의 기체는 실제로 들어보면 어라? 할 정도로 가볍습니다. 국내 최상급인 사십 미터의 payload 성능과 가벼운 기체 무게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국내 농업 환경을 고려한 설계와 압도적인 디자인. 국내 업체답게 국내 농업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와 기능은 에이에프엑스 사십을 돋보이게 합니다. 농업 환경에 특화된 프레임부에 적용된 소재과학은 드론의 성능을 최적화시키고 성능의 유지를 도와줍니다. 장기간 사용해도 저하되지 않는 비행 성능과 여러가지 편리한 기능은 드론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데 큰 장점이 됩니다. 또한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수려한 디자인은 어느 각도에서 봐도 정말 멋지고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모든 제품을 선택하는데 디자인적인 요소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멋진 디자인 역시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높은 성능 대비 합리적인 가격까지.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네트워크 알티케이와 독자적인 파워 시스템 기반으로 현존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기본 세트의 구성이 이천만 원 중후반대에 구성되어 있는데 경쟁사나 삼십 미터급의 가격을 생각해보면 이 가격은 분명 파격적입니다. 경쟁사의 동급 기체 대비 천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에이에프아이사의 경우 제 경험으로도 유지보수가 저렴하고 합리적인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국산 드론이라고 하면 이전에는 가격은 비싸지만 성능은 중국산에 비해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에이에프엑스 사십은 성능, 가격 어느 것도 빠지지 않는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점을 한 줄로 요약하면 국산 드론의 역습?
하이엔드급의 사십 미터급 드론. 단점도 세 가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 부분은 아무래도 사십 미터급 대형 드론으로서의 한계입니다. 공체 중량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로 아주 젊고 힘있는 경우가 아니면 일 인 운용하기에는 무리가 있기에 이 인 방제가 필수적입니다. 물론 착륙장을 별도로 설치하시면 혼자서도 사용할 수 있지만 그래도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서는 이 인 작업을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농로가 좁은 곳이나 제초 작업이 되지 않은 곳에서는 비행하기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폴딩을 했을 때는 부피가 적게 나가지만 펼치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점은 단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세 번째, 어, 폴딩이 조금 복잡합니다. 뭐 모든 폴딩에서 분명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겠지만 원터치 폴딩에 비해서는 조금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드론의 분명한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단점도 한 줄 정리하면 대형 드론으로서의 물리적인 부분까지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종합 평점을 매겨봤습니다. 이십 미터급 이상의 일종 드론 기준으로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가격, 성능, 편의성, 완성도, 하드웨어로 구분해서 평점을 매겨봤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가격. 사십 미터급임에도 불구하고 기본 세트 구성 시 이천만 원 중후반대의 동급의 경쟁 제품 대비 천만 원 가까이 저렴하다는 점에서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줬습니다. 성능. 초정밀 알티케이와 고성능 에프씨 사용으로 차원이 다른 안정적인 비행 성능과 여유 있는 파워, 눈으로 확인되는 압도적인 스프레이 시스템 역시 최상급의 세그먼트 기체답습니다. 성능의 경우 이 이상의 드론을 본 적이 없어서 구 점으로 하겠습니다. 편의성. 사십 미터급임에도 가벼운 공기체 무게. unfolding 시에는 사십 미터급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지만 폴딩 시 부피를 칠십 퍼센트 가까이 줄여 에스유브이 트렁크에 들어갈 수 있고 잘 정돈된 사용자 인터페이스,
방수 등급 아이피 오십육으로.
세척 작업의 편의성, 약제와 입체 살포기 교체 편리성과 주요 부품의 보호 기능이 인상적이어서 팔 점으로 하겠습니다. 완성도. 정말 끝내주는 디자인. 저는 처음 해보고 구보다에서 농업용 드론을 출시한 줄 알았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마치 구보다에서 만든 드론이 아닌가 할 정도로 오해하실 만큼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꽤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고, 에프씨 모듈 등의 주요 부품의 내부 선정리와 커넥터 보호 기능, 에이에스를 고려한 설계 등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었습니다. 완성도는 팔 점 오 점으로 주겠습니다. 마지막 하드웨어. 경량화와 원가 절감을 위한 최근 농업용 드론 추세와 정반대인 티 칠백 등급의 카본 듀랄루민 최고급의 항공 소재를 적용했다는 점에서 정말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어서 구 점으로 하겠습니다. 전체 평점은 팔 점 칠 점입니다. 별표 다섯 개 중에 네 개 반이 넘습니다. 아마 이 점수는 나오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번 리뷰를 진행하면서 국내에서도 이런 수준의 드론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기뻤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농업용 드론이 국내에서 개발되고 판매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앞으로도 국내 우수한 제품 리뷰를 통해 우리 농업인분들에게 객관적이고 퀄리티 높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박농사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이에프아이사의 사십 미터급 드론인 에이에프엑스 사십의 상세 리뷰와 평가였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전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